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최근 한국은 부산 세계박람회, 부산엑스포 유치를 위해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길거리를 지나다 보면 많은 광고에도 어이없는 문구의 포스터를 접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유치에 절박한 느낌이 드는데요. 일본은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에서 세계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세계박람회 개최지로 오사카가 결정이 되었을 때 일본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천구백칠십 년에 개최한 오사카 세계박람회가 일본의 부흥과 선진국 진입을 세계에 알린 대표적인 행사로 큰 흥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오사카 세계박람회는 육천삼백만 명의 관람객이 참여한 국민적 행사였으며 미국의 아폴로 십일 호가 천구백육십구 년에 달에서 가져온 월석이 전시되었고 최초로 아이맥스가 소개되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의 특색 있게 지어진 다양한 전시장의 모습도 상당한 볼거리였죠. 다른 부대시설 역시 방문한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사카 세계박람회, 오사카 엑스포의 상징이었던 태양의 탑은 일본의 아방가르드 예술가 오카모토 타로의 작품으로 강한 인상을 주는 조형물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태양의 탑은 일본의 서브컬처에서도 자주 등장하기도 했었죠. 일본인들이 오사카 세계박람회를 유치하면서 환호하는 이유와 어마어마한 세금을 들여 공을 들이는 이유는 옛 영광을 상징하는 세계박람회를 오십오 년 만에 성공적으로 개최해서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세계박람회 월드 엑스포는 글로벌 대화의 장으로 참가하는 국가의 혁신과 산업, 과학, 기술, 문화 등의 성과를 소개하고 역량을 과시하는 경제 올림픽입니다. 세계박람회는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삼 대 메가 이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이벤트를 모두 개최한 나라는 여섯 개국에 불과합니다. 만약 한국이 이천삼십 년에 부산 세계박람회를 개최하게 되면 일곱 번째 국가가 됩니다. 세계박람회를 유치함으로써 국가 브랜드를 향상시키고 엑스포 부지를 개발하면서 그 지역에 일자리도 생겨나고 장기적으로 국가 경제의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들여 준비하고 있는 일본에서 갑자기 오사카 세계박람회의 개최를 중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유치에 성공하고 환호하던 일본이 왜 개최를 중단하려고 하는 걸까요? 오늘은 일본이 오사카 세계박람회를 중단하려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오사카 세계박람회를 중지하라는 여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사카 세계박람회의 컨셉 아트를 먼저 볼까요? 상당히 멋집니다. 정말 이렇게 지어지면 오사카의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관광객도 많이 방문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갑자기 컨셉 디자인이 축소 변경되었습니다. 바다 방향으로 펼쳐진 세계 각국의 전시관이 둥근 원 안에 전시관을 모두 집어넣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죠. 이 둥그런 건축물은 오직 목재로만 지어진다고 합니다. 지속 가능한 세계를 이미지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비용을 아끼기 위해 오사카 세계 박람회가 축소 변경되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컨셉입니다. 그럼 이 조감도를 토대로 실제로 어떻게 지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현재의 모습을 보면 이런 상태입니다. 아직 제대로 올라간 건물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사진상으로는 아직 토목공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기초공사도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 전시관은커녕 일반 주택도 짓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오사카에서는 유메시마에서 오사카 세계박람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유메시마는 요도가와 토사와 킨키지방 네 개 현에서 나온 폐기물로 바다를 메운 인공섬입니다. 일본은 바다를 메우는 다양한 간척 산업을 진행해 간척 기술 역시 상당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유메시마는 액상화 현상으로 인해 공사가 계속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액상화 현상은 땅이 물처럼 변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룬 일본의 공원이 많은 이유에서 액상화 현상에 대해 자세히 다룬 내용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메시마에는 아직 큰 지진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비가 내린 뒤에는 공사를 할 수 수 없을 정도로 메워놓은 땅들의 액상화가 심해졌다고 하는데요. 하네다 공항 건설에도 액상화가 이 정도로 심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폐기물로 메운 땅이어서 그런 걸까요? 이런 액상화 현상에 보수를 하기 위해 책정된 개량 공사의 금액은 칠백구십억 엔, 현재에 와서는 택도 없는 금액으로 계속 공사 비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사카 세계 박람회 계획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내장 공사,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완공 예정이었으나 현재 시점에서 원래 계획의 약 삼십 퍼센트만 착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일 년하고 조금 남아있는 상황에서 원래 계획대로 완공이 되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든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공사가 지체되면서 이천십칠 년에는 천이백오십억 엔으로 예상했던 건설 비용이 현재는 이천삼백억 엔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액상화도 문제지만 건축자재 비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엑스포 위치 역시 문제입니다. 유메시마는 현재 오사카 시내에서 유메사키 터널을 통과하거나 유메마이 대교를 건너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루트 중 하나라도 교통사고가 일어나거나 하면 개최 중에 큰 혼잡이 생길 수 있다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진이 일어나서 만약 폐쇄가 된다면 엑스포 방문자들은 꼼짝없이 유메시마에 갇혀야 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박람회장의 건설이 늦어지면서 엑스포에 참가하는 오십육 개국 중에 한국, 체코, 모나코 정도만 전시관 설치를 위한 파빌리온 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나머지 나라들은 아직 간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참가하는 나라에서는 전시관을 준비하는데 크게 오른 건축 자재, 인건비 등으로 인해 큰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 높아진 단가를 반영해야 하기 때문에 참가국들은 좀처럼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시관을 짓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계속 늦어지자 A타입을 선택한 국가에게 C타입으로 변경하자는 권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엑스포에 큰 볼거리가 제공되지만 C타입으로 변경되면 전시관 디자인이 단순화되어 흥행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국 전시관을 독자적으로 설계 및 건설을 하는 A타입의 국가에게 오사카에서 공사 발주를 대행해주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관 건축 비용을 부담스러워하는 참가국에는 조립식으로 전시관을 만들어 원하는 국가에게 지어서 파는 방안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전시관을 짓고 나서 건축 비용을 지급하지 않는 국가가 생길 것을 대비해 일본 경제산업성은 엑스포 무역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간을 보는 오사카 엑스포 참가국 중에 전시관 착공에 필요한 계획서를 가장 먼저 제출한 국가는 다름 아닌 한국입니다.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 유치를 목표로 다른 국가보다 먼저 전시관을 세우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걱정으로는 일본의 인력난에 있습니다. 최근 일본은 인력난으로 상당히 골치를 겪고 있는데요. 일할 사람이 부족해서 공사가 늦어지는 곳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잔업 상한 규제 제도가 시작되어서 인력난은 앞으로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다른 업장에서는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된 제도이지만 어째서인지 건설 현장만큼은 이천이십사 년에 잔업 상한 규제 제도가 시행이 되는 것이죠. 아마도 오사카 엑스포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리고 오사카 엑스포 협회는 대학 컨소시엄 오사카와 협정을 맺어 엑스포 기간 동안 대학생들이 자원봉사자로 일하게 되면 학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사카 엑스포 협회장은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참가하길 바란다고 인터뷰를 했지만 대학생 자원봉사자들은 학점을 위해 참가하는 것이 대부분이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해야 부족한 인력도 채울 수 있고 비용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잼버리 대회에서 부족한 준비로 인해 세계적 대망신을 당한 한국의 상황을 옆에서 지켜본 일본은 이번 오사카 엑스포에서 무리하게 개최를 한 뒤에 문제를 키우지 말고 지금이라도 중단하는 것이 그나마 상처가 얕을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대로는 일정상 행사를 연기하는 것은 불가피해 보이기는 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장소는 유메시마입니다.
네, 오사카에 있는 유메시마이고요. 한국분들이 오사카 여행 가면은 반드시 가려고 하는 장소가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있잖아요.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이곳이 유메시마고요. 이곳이 유니버셜 스튜디오입니다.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구글 스트리트에서는 볼 수 없네요. 아, 이쪽으로는 살짝 볼 수가 있네요. 어우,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곳이 이렇게 간척을 해놓고 사용 용도를 계속 찾다가 오사카 세계 박람회를 이곳에서 개최를 하기로 한 건데요. 과연 이천이십오 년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이곳이랑 여기 지하 터널 어, 이렇게 두 곳밖에 없는데 박람회 때 하늘을 나는 택시를 운행을 한다 그러거든요. 토요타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시내에서 드론 택시가 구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구 분. 오사카 세계박람회 입장료가 칠천오백 엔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너무 비싸죠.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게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은데, 박람회 가는데 칠만 원 들어갈 사람 있을까? 유메시마를 보면은 지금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박람회가 이루어지는 장소고요. 여기 뒤에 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은 일본의 첫 카지노 리조트가 지어지는 장소입니다. 이곳에 지어지는 카지노의 투자금이 무려 십조 원에 달합니다. 운영을 맡은 업체 중에 미국의 엠지엠 리조트가 있는데 헐리우드 영화 시작할 때 사자 마크 나오는 그 로고가 있잖아요. 그 회사가 엠지엠입니다. 이 회사가 오사카 정치인들 쪽이랑 좀 관계가 있다는 뭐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아, 일본에서 카지노는 불법이거든요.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을 앞두고 이천십팔 년에 카지노가 합법이 되었습니다. 도쿄 올림픽을 보고 카지노를 지으려고 했는데 코로나로 미루어지면서 올림픽 이후에 오사카 박람회가 개최되면서 아마 카지노 리조트가 이 유메시마에 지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사카가 한국인이 가장 많이 찾는 해외 여행지잖아요. 상당히 큰 규모로 카지노 리조트가 지어지는 건데 그렇게 되면 한국인들이 이 카지노에 많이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강원랜드를 찾았던 사람들이 이쪽 오사카 쪽으로 빠질 수도 있는 거죠. 오사카로 가는 시간이 두 시간도 안 걸리잖아요. 이제 이곳에 지어질 카지노는 일본인들도 갈 수가 있는데 마이넘버 카드가 있는 사람들만 입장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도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상당히 노력 중인데요. 반드시 유치해서 한국의 경쟁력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